그러나 우리의 마음속에는 주님의 찬란한 사랑의 빛이 넘쳐나고 있음을 고백합니다. 그 빛이 이 어두운 세상을 흩어지지 않고 하나님이 이룩하신 그 귀한 땅을 온전히 사모하며 흐트러지지 않는 우리 모든 씨맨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. 아무리 이 밤이 어두운다 할지라도 아침이 오고 있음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. 그 수많은 더위들이 어느 날 갑자기 시원한 가을로 바뀌고 있습니다. 이 어둠의 세상도 하루빨리 주님이 원하시는 귀한 세상으로 돌아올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. 아버지, 우리의 그 소망을 잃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이제 예배를 마치고 각자 흩어져 우리에게 맡겨주신 가정과 교회로 돌아갈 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고